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황금세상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시월 이십 일 수요일입니다. 날씨가 아, 거의 뭐 가을 없이 겨울로 진행하는 것 같습니다. 어, 어제 그 제가 예상한 대로 어, 시장이 좀 흘러갔죠. 어, 실버 같은 경우는 이십사 불 십이 센트까지 예, 반등을 했고, 골드는 조금 틀립니다. 반등을 했다가 다시 어, 바닥을 하락을 해가지고 지금 어제와 원점에 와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어제 같은 경우에는 장중에 달러가 구십삼 점 오 포인트까지 내려갔어요. 그래서 골드 실버가 충분히 상승 여지가 있었는데 골드는 뉴욕장에서 또 꺾여 버리네요. 실버는 어제 이십사 불 십이 센트까지 상승을 해서 예상을 했던 이십사 불대를 어, 이 돌파를 하는 그런 부분인데, 오늘은 조금 조정을 받아서 다시 이 이십삼 불 오십 센트대에 지금 내려와 있습니다. 자, 국제 시세, 국내 시세부터 한번 체크해보고 어, 시황, 시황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골드입니다. 어, 일 트로이 온스당 천칠백칠십삼, 칠십이 불 삼십팔 센트, 일 그램당 오십육 불 구십팔 센트, 일 킬로그램당 오만 육천구백팔십삼 불 삼십사 센트가 지금 국제 시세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국내 시세는 돈으로 살 때가 이십구만 원, 팔 때가 이십칠만 사천 원의 거래 기준가가 형성이 되어 있고, 일 킬로그램 골드바, 일 킬로그램 골드바는 소비자 가격으로 칠천칠백이십팔만 원에 오늘 아침에 소비자 가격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실버 보겠습니다. 자, 실버는 지금 일 트로이 온스당 이십삼 불 칠십이 센트. 예, 조금 또 반등을 하기 시작합니다. 골드 실버 다 이십삼 불 칠십이 센트가 지금 국제 시세가 아, 형성이 되어 있고요. 국내 시세는 어, 살 때가 돈으로 삼천팔백십 원, 팔 때가 돈으로 삼천이백이십 원의 거래 기준가가 형성이 되어 있고요. 어, 국내 일 킬로그램 바, 일 킬로그램 실버바, 일 킬로그램 실버바는 천오십삼, 아, 백오만 사천 원의 소비자 가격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백오만 사천 원의 소비자 가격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전반적인 어떤 시황은 뭐 거의 골드 같은 경우에는 어제 아침장과 거의 보합장의 에, 이런 형태로 보여지고 있고요.
실버 같은 경우에는 어제 상당히 이 반등을 크게 해서 지금도 상승의 어떤 어, 분위기로 가고 있다. 그 이유는 달러가 어제 좀 무너졌습니다. 무너졌다가 달러가 오늘 아침에 다시 조금 반등을 했는데 또 꺾이고 있는 어떤 내용이기 때문에 어, 달러의 그 반대 반응해서 지금 이제 시장이 예, 지금 출렁거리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미, 에, 미 증시는 어제 상승을 했고요. 달러는 오히려 소폭 반등, 아, 하락하는 어떤 그런 어, 형태가 보여졌고, 어, 삼 일장을 가지고 간략하게 뭐 상황을 한번 점검을 해보면, 실버 같은 경우에는 지금, 어, 어제 상당히 많이, 아, 골드네요. 골드 같은 경우도 어제 뉴욕 시장 초반까지는 반등을 했습니다. 아시아 시장부터 반등을 하기 시작해서 뉴욕장까지 뭐 조금 등락은 있었지만 반등을 했고, 결과적으로 뉴욕장 중반부터 하락을 하기 시작해서 어, 오늘 아침까지 왔는데, 오늘 아침에 다시 아시아장에서 반등하는 그런 모습이 보여지고 있고요. 실버 같은 경우는 이제 어제 뭐 골드 마찬가지입니다. 어, 뉴욕장 초반까지 반등을 했고, 실버는 그렇게 많이 안, 하락을 하지를 않았습니다. 하지를 않고 오늘 아침에 예, 다시 조금 반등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결과적으로는 어제 달러 시황과 뭐 거의 비슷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달러가 어제 하락을 했다가 반등을 했다가 지금 꺾이니까 그 반대의 그림이 지금 현재 나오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뭐 실버도 어제 어, 선물 시장에서 급격하게 이때가 삼십오 달러, 어, 구십삼 점 오공까지 떨어졌을 때의 그림이고요. 급격하게 반등했다가 아, 하락 조정하는 요런 형태. 유로화도 마찬가지입니다. 어제 달러 떨어질 때에 반등을 했다가 내려서 약간 조정받고 지금 다시 반등하는. 그래서 지금 현재 달러 반대편에서 있는 것은 어, 달러가 반응할 때마다 그런 모습이 같이 그려지고 있다. 이거는 뭐 정상적인 시장의 흐름을 따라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아침에 국채 수익률이 일 점 육육이, 십 년물 국채 수익률이 일 점 육육인데 큰 폭으로 올랐습니다. 어제가 일 점 오칠사입니다. 아, 이 정도의 급격한 상승은, 어, 상당히 불안 요인인데, 어쨌든, 어, 국채 수익률이 이렇게 오르면서 음, 상승폭이 꺾여 버렸다. 요렇게 보시면 될 겁니다. 그래서 어, 달러가 좀 떨어질 때 국제 수익률도 같이 조금 떨어지면 오히려 어, 골드가 상당한 골드 실버가 음, 반등을 할 수 있는데, 어제 에, 달러가 좀 떨어질 때 오히려 국제 수익률이 반등을 해버리는, 그래서 상승 효과가 많이 반감돼 버렸다. 요렇게 해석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자, 선물 시장에서 골드 실버는 뭐 상품 거래소 시장과 마찬가지로 반등을 했다가 조금 조정을 받는 이런 어떤 모습이 보여지고 있고요. 오늘 아침에 원 환율이 천백칠십오 원입니다. 어, 어제가 어, 어, 환율이 천백팔십팔 원이었죠. 오늘은 천백칠십오 원입니다. 이 정도로 이제 달러가 어, 큰 폭으로 떨어졌다. 십한 삼 원이 떨어졌네요. 십삼 원이 떨어졌다는 게 거의 폭락 수준이다. 예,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비트코인은 오늘 아침에 육만 사천백육십이 불, 어제가 육만 어, 천구백사십 불, 어제보다 거의 뭐, 어, 이천, 이천 불 이상이 이제 올랐는데, 지금 이제 결과적으로 오늘부터 비트코인이 골드 일 킬로그램보다 비싸졌습니다. 오늘 아침에 우리가 어, 골드 일 킬로그램의 실버, 아, 골드바의 소비자 가격이 칠천칠백이십팔만 원이었는데, 지금 현재 비트코인이 칠천팔백팔십칠만 원입니다. 이 정도 어떤 그림이라면, 이 정도 상황 같으면 어, 헤지가 비트코인으로 간다. 예. 골드 실버는 상당히 안 좋은 어떤 어, 내용인데, 지금 어제 같은 경우가 음, 그 이천 불 이상이 상승을 한 이유는 어, 이, 예, 그 선물시장에 이티에프가 상장이 됐죠. 그러면서 약 사 점 팔오 퍼센트, 약 오 퍼센트가 상승을 했습니다. 그것이 그대로 지금 현재 코인 시장에 반영이 되면서 어제 예, 이천 불 정도가 상승을 하는 그러한 결과를 낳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뭐 비트코인은 그 정도고, 이제 이더리움은 삼천팔백칠십구 불인데 어제보다 이더리움도 소폭 올렸지만 어, 비트코인만큼은 못 올랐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 전반적으로 금융시장이 지금 현재 어제는 상승 분위기였죠. 상승 분위기, 달러 외에는 거의 상승 분위기로 갔다. 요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뭐 이제 그 이티에프, 어, 이 첫 출시의 첫 거래에 사 점 팔오 퍼센트, 약 오 퍼센트가 상승한 부분은 상당히 그 의미를, 어, 가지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이제는 이제 코인 시장이 제도권 안에서 거래가 이루어지는, 제도권 안으로 들어오는 그런 어제 역사적인, 어, 한 페이지를 남겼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이제는 우리도 코인도 공부를 하고 코인 시장도 이해를 하고 가야 된다, 이런 말씀 다시 한번 드리고요. 어, 미국의 구월 신규 주택 착공률이 일 점 육 퍼센트가 감소를 했습니다. 예상보다 하회다. 그래서 부동산의 어떤 경기가 지금 급격하게 줄어들고 있다, 사그러들고 있다라는 것이 예, 착공 어, 부분을 보면 여실히 나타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아이엠에프에서 올해 아시아 시장의 성장률을 칠 점 육 퍼센트를 예상을 했는데 이것을 하향 조정해 가지고 육 점 오 퍼센트의 에, 그 아마 성장을 할 것이다 라고 조정을 했습니다. 지금 전반적인 얘기는, 어, 전반, 세계 전반적인 경제가 지금, 어, 주-, 위축되고 있다, 어, 줄어들고 있다. 뭐 가장 큰 것은 이제 뭐, 어, 중국의, 에, 그 헝다로 시작되는 부동산 어떤 리스크, 그 다음에 에, 지금 현재 유가가 엄청나게 지금 이제 에너지주가, 에너지 쪽이 이제 계속 상승을 하고 있고, 어, 그 원인은, 어, 가스 가격이 상승하면서 유가까지 상승을 하는 이런 부분이 있고, 그 다음에 미국, 중국의 지금 그 전기 부족으로 인해 가지고, 어, 지금 제대로 제품이 공급이 못 되는, 그러면서 전 세계 물동량이 병목 구간을 형성하는 이러한 내용들이 이 복합적으로 되면서 경기가 상당히 둔화되는 이러한 모습들이 지금, 어, 나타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결과적으로 그렇게 되니까 이제는 어떤 현상이 벌어지느냐, 미국의 생활 소비자 물가가 지금 이제 심상찮다. 시월달 소비자 물가가 상당히 이, 부담이 되고 있다. 피엔지라고 우리나라도 많이 알고 있지만 미국의 그, 어, 클린 미용이나 뭐 클린 어떤 제품 중에는 거의 피엔지가 뭐 독점하다시피 하고 있죠. 구강 관련, 미용 및 구강 관련된 제품을 가격 인상을 지금 한다, 이렇게 지금 나와 있습니다. 기름값 오르죠. 우리가 기본적인 어떤 미용이나 뭐 비누, 치약, 샴푸 이런 것이 다 오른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시월 달에 미국의 소비자 물가, 지금 인플레이션이 전 세계적으로 굉장히 지금 심각한 상황으로 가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어, 페이스북에서 이제, 어, 코인을 이제 발행을 하는데 거기에 전자지갑이 코인베이스에서 제공을 한다. 그래서 코인베이스의 주가가 어, 급등을 하는 어떤 이런 현상이 나타난다. 그래서 이제 페이스북에서 얘기하는 코인 전자, 아, 그, 그, 이 코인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이, 그 실생활에 큰 변화를 가져올 가능성이 많다. 어, 전 세계 페이스북에 이제 가입되어 있는 회원수가 어마어마하죠. 특히 동남아 이쪽으로 가보면 거의 페이스북, 예. 전화는 안 돼도 페이스북으로는 다 연락을 주고받는 어떤 요런 형태로 가기 때문에 이 페이스북에서 어, 스테이블 코인을 장착을 해서 결제가 들어간다면 상당히 큰 이슈고, 특히 이 페이스북에서 큰 시장, 뭐, 시장을 보고 있는 게 그 송금입니다. 이 비트코인에서는, 코인에서는 송금을 주고받는 건 무료입니다. 예, 그런 어떤, 어, 부분이기 때문에 소정의 수수료는 아마 있겠죠. 없지는 않겠죠. 그래서 페이스북에서 주고받고 하는 부분에서는 전혀, 어, 수수료가 없는데 결제를 하고 하는 데는 이제 최종적으로 현금화를 시키는 쪽은 이제 좀 뭔가가 있겠죠. 그런 어떤 부분에서 봐보면, 어, 지금 동남아 쪽에 열악한, 어, 은행 시스템의 획기적인 어떤, 어, 부분을 차지할 가능성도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미국 씨디씨, 이제 우리나라 같으면 질병관리본부 같은 곳이죠. 그런 데서 화이자 백신을 십이 세에서 십팔 세에게 예비접종을 해보니까 구십삼 퍼센트의 효과가 있다. 예, 그래서 아마, 어, 십이 세에서 십팔 세 사이에는 다 화이자를 접종하지 않겠냐, 이렇게 지금, 어, 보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 한국도 이제 아마 곧 칠십 퍼센트, 이 차까지가 칠십 퍼센트 육박한다 그러죠. 어, 올해 이제 이번 다음, 다음 주, 다음, 다음 주, 다음, 다음 주죠. 이 주 연장됐기 때문에 다 다음 주 정도 되면, 어, 그러니까 거의 이제 다 다음 주 하면, 어, 십일월 달 되겠죠. 십일월 달부터는 이제 방역의 어떤 체계 시스템이 크게, 예, 바뀌면서 일상적인 생활, 어, 뭐 프랑스처럼, 어, 밖에서는 그, 마스크를 안 쓰고 실내 공간에서는 마스크를 쓰는 이런 쪽의 방향을 가면서 우리가 일상생활을, 어, 같이 해가지 않겠냐, 이렇게 보여지고요.
오히려 어, 처음에 에, 일상생활 영국 같은 경우에는 어, 그것을 완화를 하고 나니까 거의 안 써요. 안 쓰다 보니까 뭐 어마어마한 감염자가 폭발을 하고 그런 어떤 현상이 일어나는데, 프랑스는 실내에서 마스크를 쓰고 실외에서 마스크를 벗는 어떤 시스템을 하다 보니까 상당히 효과적으로 나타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뭐 특히 동양인들은 마스크를 잘 쓰는데 이 유럽이나 서양인들은 거의 마스크를 안 쓰는 아주 무식한 그런 행동들을 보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 물론 뭐 다는 아니지만 일부가. 그래서 우리 이 그 한국도 어 이게 마스크를 처음에 쓸 때 반항이 많았죠. 결과적으로는 그것이 우리 K 방역의 단초가 됐고, 어 오늘 어 다른 나라에서는 어마어마한 사망자가 발생했는데도 불구하고 우리 한국은 어 상당히 좋은 성적을 거두고 있는 부분이라 뭐 상당히 우리는 한국에 태어난 것을 굉장히 감사하게, 한국에 살고 있는 걸 감사하게 생각해야 될 것 같습니다. 특히 해외에 있는 친구들이나 해외에 있는 어 이런 친구들 보면 마스크도 천 마스크 쓰고 뭐 이 상당히 열악합니다. 우리 한국 특히 케이에프 구십사 한국 마스크 선물을 주면 엄청나게 좋아합니다. 예. 그런 어떤 상황들이기 때문에 우리도 마스크 철저하게 잘 써서 또 방역을 잘 따라서 좋은 결과가 빨리 나와가지고 어, 우리도 일상생활로 빨리 돌아갔으면 좋겠다. 그런 말씀 드립니다. 오늘도 역시 골드 실버는 달러 향방에 여러 가지 분위기가 나올 겁니다. 그래서 오늘 달러가 어떤 방향으로 흘러갈 건지에 포커스를 맞추고 우리가 시장을 잘 체크해야 되겠다. 그래서 어쨌든 달러가 천구십삼 점 구십삼 포인트 중반으로 내려가기 시작하면 어, 골드 실버는 조금씩 조금씩 반등할 가능성이 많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자, 오늘 이천이십일 년 시월 이십 일 골드 실버 시황분석 오늘 여기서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조석으로는 굉장히 춥습니다. 어제 저녁에 저녁 운동을 제가 잠깐 그 나가서 이 근처에 광장이 있습니다. 가보니까 저녁에도 어제 조금 쌀쌀한데도 운동하시는 분이 많더라고요. 좀 춥다고 너무 웅크리지 마시고 적당한 운동을 하셔가지고 건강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됐으면 합니다. 자, 오늘 골드실버 시황분석은 오늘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건강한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